군산 내항에 있는 인공섬인 금란도가 정부의 항만 재개발 기본계획에 포함되면서 해양 관광지로 거듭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민간 투자자 유치와 이웃한 충남 서천 지역 등의 동의 등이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김진영 기자입니다.
군산 내항의 수심을 유지하기 위해 30년 넘게 퍼올린 흙이 쌓여져 만들어진 인공섬인 금란도입니다. 면적이 200만 제곱미터로 축구장 240여 개의 크기와 맞먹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지난해 금란도 개발을 항만 재개발 기본계획에 포함시켜 관광지로 만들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그동안 환경 문제 등을 이유로 개발을 반대한 충청남도와 서천군이 입장을 바꿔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지난 2009년부터 추진된 금란도 개발은 10여 년 만에 민자 투자 유치를 통한 개발이 가능해졌습니다. 해수부는 내년에 금란도가 준설토 투기장으로 활용이 마무리되면 해양문화관광지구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투자할 민간업체도 찾아 나설 예정입니다.
기본계획 고시 대응을 보고 투자 계획이 있는 사업자들이 사업 제안을 정부한테 제출을 해야 되는.
해수부는 전북과 충남이 참여하는 실무 추진단을 꾸려 두 지역이 상생하는 금란도 개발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최근 충남 서천군 의회 등에서 반대하는 기류가 확인되면서 실무 추진단 구성에 발목이 잡히는 분위기입니다.
원래대로 한다면 해수부에서 이제 실무 추진단을 이제 구성하기로 했어요. 저희도 일단은 해수부에서의 추진 내용을 지금 기다리는 상태거든요.
10년 넘게 제자리 걸음만 하던 끝에 겨우 개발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금란도, 전북과 충남의 관광 자원으로 거듭날지 주목됩니다. JTV 뉴스 김진영입니다.